원하는 삶이란 각자가 느끼는 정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건강이 우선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겐 경제적 자유가 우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가지지 못한 것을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졌을 때 과연 우리는 원하는 삶, 행복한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소울 가이드 명상 안내자 마이트리 이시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마음 차원과 영적인 정화 과정 두 가지 차원으로 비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자신만이 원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 삶을 살고 있을 때 나는 과연 행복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지 스스로 질문을 던져볼 수 있도록 나를 알아가는 정화 과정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은 건물주가 돼서 임대비를 받으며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것이 내가 원하는 삶이야 라는 가정을 두고 마음 차원과 영적인 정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 차원, 내가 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어 하는지 아셔야 합니다. 경제적 자유 누구나 누리고 싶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내면 깊은 의식 안에서는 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까지 많은 감정들이 겹겹이 쌓여 있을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는 경제적 자유가 아닌 건강한 몸의 상태를 원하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이 가진 원하는 삶의 내면 깊은 곳을 들여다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감정들을 알아주지 못하면 원하는 삶을 누리는 것이 아닌 원하기만 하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건물주를 꿈꾸지만 전전긍긍 월세를 내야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자신의 마음 상태를 알아야 내 마음을 활용할 수 있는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주인이 된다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오늘은 건물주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확 불어났다가 내일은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행복하면 된 거지, 나는 이 정도도 괜찮아 라고 다시 마음을 잡고 또 다른 날은 연애하다 보니 꿈을 잃게 되는 경우들로 마음에 요동치는 현실을 살게 되면서 정작 자신은 돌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정말 건물주가 되었을 때 건물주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까지 쌓인 감정들을 풀지 않고 이루게 되었을 때 집착의 마음 상태를 불러오면서 그 과정 안에 또 다른 상처를 주거나 받게 되는 관계적인 문제의 패턴을 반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삶이 있다면 내가 왜 그 삶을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자신을 들여다보는 탐구와 함께 이룰 수 있는 마인드셋을 장착하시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정신적, 물질적 풍요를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의식성장 프로그램 두 번째 영상을 보시면 감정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감정을 하나의 인격체, 에너지로 바라보신다면 삶의 많은 해답을 찾을 수 있고 이정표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할 것은 원하는 삶을 위해서 자신에게 충분한 관심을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힘을 나의 편으로 만들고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내적인 힘을 기르시는 것이 마음 차원 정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영적 차원의 정화 과정입니다. 우리의 몸이 아닌 영혼의 비물질 차원에서 세상을 바라보신다면 삶은 정말 단순합니다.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쫓기만 하는 삶을 살았다면 육체를 두고 떠날 때 무엇을 안고 갈까요? 마음을 안고 갑니다. 그 마음이 사념체가 되는 것입니다. 후회하는 마음, 도전해보지 못한 아쉬움, 풀지 못한 마음의 응어리들, 비물질의 에너지체가 사념체가 되어 영혼의 빛이 성장이 아닌 머무르게 되면서 마음이 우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삶 내려놓고 저는 현실에 만족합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려놓는 것이 진정 나를 위해 좋은 것 아닐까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자면 도전이 두려워서 삶의 굴곡이 생길까봐 포기하는 것을 내려놓음으로 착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진정한 현존 상태에서 마음을 내려놓는 것인지에 대한 분별력이 있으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자신이 애쓰는 마음 상태를 포기하면서 내려놓았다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의 의식에서 이야기 드리는 내려놓음이란 나의 마음을 알고 두려움이 아닌 용기로 행동하는 삶의 결과를 삶에 내맡기는 것이 내려놓음의 상태입니다. 그러니 욕망의 마음을 활용하고 그 욕망의 시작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차리면서 몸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는 최선의 모든 것을 행하고 삶의 흐름을 타고 즐기는 것이 내려놓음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건물주가 되고 싶은 이유가 어린 시절 물질적 결핍이나 쫓겨난 부모님의 모습을 보았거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자신만의 기억이 기록되어 있다면 그로 인해 나는 어떤 감정들이 생겨났는지 바라보고 그 감정을 통해 자신만의 목표를 가지고 기억 속의 나처럼 힘든 가정에게 도움이 되는 건물주가 될 것이다 라는 행동을 유발하게 되는 내적 동기를 찾아내는 것이 내적 탐구입니다. 이 탐구가 진행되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면서 자신의 삶에 만족한다는 착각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 모두에게 평온한 것처럼 보여도 진정 자신은 속일 수 없습니다. 진정한 평온의 상태에서 만족감인지 정신적, 육체적 게으름에서 오는 포기를 가장한 내려놓음인지 자신을 탐구하셔야 합니다. 그 분별력을 우리의 감정 태도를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 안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스스로 자각하신다면 알 수 있습니다. 친한 지인의 경제적 자유를 얻은 모습을 보고 질투가 올라오거나 누군가의 말에 감정적 반응을 하게 된다면 내려놓음의 상태가 아니게 되는 거죠. 내가 어딘가에 반응한다는 것은 마음 깊은 곳에 돌을 던지는 경우이기 때문에 자신을 탐구할 수 있는 최고의 스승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굳이 꿈이 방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어디에서 움직이는지 들여다보겠다는 의지와 나를 알아가는 즐거움에 빠져보겠다는 탐구가 시작된다면 꿈과 소명들은 삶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을 찾아냅니다. 나의 진동과 소명으로 성장하는 영적인 진동이 같아지면서 영혼과 마음이 일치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의 과정이 아름답다는 것을 순간순간으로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세 번의 가이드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 시작으로 솔루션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알아가는 기쁨에 빠질 수 있도록 점진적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왼쪽 순번의 순서대로 시청을 해주신다면 내적인 정화 과정을 통해서 감정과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지실 수 있으시고 현실 창조 과정의 원리와 솔루션을 제시해 드릴 테니 진정 원하는 삶을 향해 여러분의 내적 탐구가 이루어지시길 기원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순간을 축복드리고 응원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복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나마스테.